함안군 대사일반산업단지 인접한 공장 매매입니다. 고속도로 칠서 아이씨와 칠 분 거리이며 이 차선 도로와 접하고 있어 대형차 진입이 가능한 공장입니다. 토지 면적은 사백오십팔 점 팔 평이며 공장 면적은 백사십칠 점 육 평입니다. 준공일자는 이천십오 년 오월이며 일반 철골구조 공장입니다. 공장 내부에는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삼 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십이 미터의 높은 층고를 가진 공장입니다. 전기 용량은 백오십 킬로와트입니다. 프레스, 사출, 가공 등 다양한 업종이 가능하며 산업단지와 인접한 공장으로 민원 걱정이 없는 장소입니다. 입주는 협의 가능하며 매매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